자, 드디어 아이폰 XS 맥스, 그 애플워치 시리즈 사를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더입니다. 오늘은 iPhone을 구입하러 일본으로 가기 위해 공항에 왔습니다. 어, 얼마 전 미국 갔다가 다시 일본으로 이번에 이제 넘어가는데요. 이번에 미국에서 사온 이 애플 티셔츠도 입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이폰 XS 맥스를 구입하러 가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그 여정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지난번에 아이패드 사러 올 때 이쪽으로 통해서 왔기 때문에 뭐 찾아가는 거는 그리 어렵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후쿠오카에서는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려면은 이렇게 셔틀버스를 타고 지하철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맵이에요. 지금 제 위치가 여기고, 여기서 이제 셔틀버스를 타서 여기 지하철 후쿠오카 공항역으로 가야 됩니다. 일 번 순환버스를 타면은 지하철 후쿠오카 공항역으로 갈 수 있다고 한글로 이렇게 보기 좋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일 번 셔틀버스예요. 여기 보면은 후쿠오카 공항역이라 나와 있죠.
はい、キャリーバッグどうぞ。
네. Thank you.
はい、どうぞ。
아, 매표소에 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삼백 엔, 백칠십 엔 이렇게 써 있는 게 지하철 가격이고요. 그 위치에 따라서 이 밑에서 표를 끊어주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두 개의 금액이 써 있는데요. 위에 거는 성인 가격이고 밑에 거는 아동 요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하철 끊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일본어 나와 있는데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어, 한국어를 누르고요. 지하철 어른이잖아요. 어, 하카타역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백육십 엔, 이백육십 엔짜리인데 두 명. 여기 보면은 수동으로 얘네는 하나, 어른 둘, 이렇게 셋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어른 둘을 선택해요. 그러면은 금액이 이백육십 엔인데 토탈 오백이십 엔 나오죠. 이거를 선택해요. 그 다음에 카드, 지폐, 동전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투입 금액이 나오고 거스름돈이 나오고요. 옆에 지하철 표가 나옵니다. 이백육십 엔이라고 써있죠. 들어갈 때는 요거를 여기다 넣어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앞쪽에 나옵니다. 그리고 구멍이 찍힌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플랫폼은 일, 이가 있는데 여기는 끝에 공항역이기 때문에 나가는 거 하나만 타면 돼요. 애플스토어 앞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고요. 몇 명 없네요. 와, 이렇게 앉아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애플스토어에 그 아이폰 XS 맥스를 수령하러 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오 분이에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에 줄을 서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 왼쪽에는 예약을 한 사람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어, 현장 구매를 위해서 줄을 서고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커피나 이런 간식들을 기다리는 사람한테 나눠주고 있고요. 제가 아이폰 텐을 오사카에서 구입할 때보다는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이 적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 S라는 그 모델의 또 특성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텐은 전혀 새로운 모델이고 또 S는 거기에서 살짝 업그레이드된 모델이다 보니까 그런 교환 주기가 아무래도 그 이 년마다 돌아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는데 스타벅스 커피를 가져다 주네요. 제가 커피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자, 까보세요.
까보라고요?
네.
뭘까?
이게 어떤 건가요?
이게 이제 호두과자, 일본 호두과자죠.
아, 일본 호두과자.
맞나요?
그럼요.
그렇게 봐야지 뭐.
앙코가 들어있고.
커피. No, thank you.
아, that's okay. Thank you.
어?
오, 와, 완전 귀여워, 완전 귀여워.
오,
병아리 과자네,
어머나,
귀여워.
병아리 과자.
어머나.
대박.
이런 거 이제 머리부터 먹는 게 <laughs> 이죠.
지금 안에서 단체 사진을 찍으면서 이제 아이폰 텐 에스 그 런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박수 칠 준비를 합니다.
삼 분 정도 남았고요. 지금 이 앞은 사람들로 정말 많이 북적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카운트다운이 시작이 됐습니다.
드디어 매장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에는 애플워치 시리즈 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 보면은 옆에 이미지들도 다 애플워치 시리즈 사 그리고 아이폰 텐알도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아이폰 텐에스, 텐에스 맥스 다 이렇게 붙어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저께는 이런 부분들이 없었는데 밤 사이에 이런 걸 다 준비한 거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텐알은 아직 출시를 안 했는데 이렇게 같이 붙여져서 텐알도 이제 곧 출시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다렸던 분들이 다 저렇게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들어오게 되고요. 이 큐알코드를 보여주고 그 확인한 다음에 그 제품 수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애플워치가 왔고요. 보면은 기존하고 패키지가 달라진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기존보다 좀 짧아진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애플워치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바닥면도 느낌이 달라졌네요. 제가 선택한 거는 애플워치 시리즈 사 골드 알루미늄 케이스하고 핑크 샌드 스포츠 밴드 조합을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애플 케어까지 같이 구매를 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음.
Thank you, thank you. 드디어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와! 저쪽으로 옮겨서 제가 빨리 개봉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이폰 XS 맥스 보실까요? 옆에 보면 그냥 아이폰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사과라고 골드 색상을 샀기 때문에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면 저희가 선택한 모델은 육십사 기가 모델이에요. 이번에 오백십이 기가 모델까지 있기 때문에 뭐 대용량 원하시는 분들은 대용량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잡고 쭉 해주면 되고요. 확 뜯어서 짠! 위에 간단한 이런 설명과 그리고 애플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 사과 로고 스티커 보이시죠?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여기 보면 아이폰 XS 맥스가 들어 있습니다. 뒤에 보면은 골드 색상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듀얼 카메라. 자, 사이즈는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여기 일본 버전이기 때문에 어댑터 모양이 틀려요. 맥시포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어팟이 있고요. 보시면은 기존에는 여기에 그 젠더가 있었는데 어, 젠더가 없어졌네요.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나중에 이거는 부팅해서 한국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애플워치 또 개봉해 보겠습니다. 애플워치도 마찬가지로 손을 잡고 이렇게 여는 게 아닌데 <laughs> 제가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다 보니까 자, 비닐을 열고요. 보면은 어, 패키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보면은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음, 그래서 이렇게 열 수 있나 봅니다. 아, 이렇게. 제가 선택한 거는 시리즈 사 골드 알루미늄 케이스고요. 이렇게 열어서 어, 이렇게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싹 위로 열어주면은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골드 밴드가 별도의 케이스에 들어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아, 다시 아, 이 안이 이중 패키지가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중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열면은 와, 이 사이드 부분에 이렇게 애플워치 시리즈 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부드러운 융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패키지가 달라졌습니다.
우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래 모양도 달라졌고요. 그리고 이렇게 골드, 알루미늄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차후에 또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간단한 설명서가 들어있고 충전 케이블이 있고 그리고 어댑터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개봉기를 간단하게 해봤어요. 애플워치 밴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애플워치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한 세트가 있고, 예, 좀 짧은, 짧은 이 밴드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손목 그런 크기에 맞춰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예, 장착되고 또 사용하는 모습은 차후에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테니 일단 구독하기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무래도 케이스도 구매해야 될 것 같아서 왔는데요. 보시면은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가 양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케이스 보세요. 위에는 이런 가죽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밑에는 실리콘 케이스가 있어요. 기존의 텐하고 똑같아 보이지만 이 케이스 보면은 앞에 보면은 텐에스라고 이렇게 실리콘 케이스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준비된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래 보면은 이런 사이드 부분은 다른 색상으로 되어 있고 뒷판만 투명으로 된 케이스도 있습니다. 저는 어떤 색상을 선택해 볼까 지금 고민이 되는데요. 음, 제가 선택한 색상이 골드 색상이거든요. 골드 색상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 라인을 찾는데 기존에 확실히 그 텐 케이스하고는 색상 라인이 틀려져 가지고 어떤 걸 선택할지 고민이 됩니다. 좀 밝은 느낌의 이걸 선택할까 생각 중입니다. 요거 하나 선택해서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세 가지 색상을 모아놨습니다. 화이트, 골드, 블랙. 여러분 어떤 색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우리 옆에 맥스 모델을 같이 놨으니까 사이즈 비교도 해보시고 색상 비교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색상별로 옆모습도 다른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앞면에서 보면은 색상은 똑같아요. 블랙으로 깔끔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사용하기 가장 편한 사이즈는 이 텐에스 모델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립감 측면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 하지만 또 뭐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영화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렇게 유튜브 같은 것들 이런 스마트폰을 많이 감상을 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또 이 대화면 육 점 오 인치 아이폰 텐에스 맥스가 굉장히 큰 메리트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상은 이번에 정말 예쁘게 나와서 고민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번에 메인 컬러를 보면은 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드 색상 인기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이 전시존을 보면은 골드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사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스테인레스 재질로 된 모델이고요. 보면은 사십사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모델이 있습니다. 시계는 이런 식으로 watch face를 바꿀 수가 있어요. 굳이 꾹 누르지 않고도 이렇게 watch face를 다양한 모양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까지만 해도 삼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사십이 밀리미터였는데 이번에는 그 애플워치 시리즈 사에서는 사십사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로 조금 더 확대됐는데 전체적인 사이즈는 큰 변화가 없고 두께적인 측면이 조금 더 얇아졌고 그리고 이 화면이 꽉 차게 들어갔다는 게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watch face가 정말 다양해졌어요. 보시면은 이런 watch face, 시간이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역동적인 그런 watch face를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뭐 연기가 피어오는 듯한 그런 watch face를 볼 수가 있고요. 누를 때마다 이렇게 watch face가 바뀝니다. 빨간색, 이런 식으로 색상이 변경되는 그런 재미있는 watch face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도 더 커져서 보기 좋네요. 여기에는 애플워치 시리즈 사 나이키 스포츠 모델이 있습니다. 보면은 watch face도 완전히 달라졌죠. 기존의 나이키랑은 완전히 또 다른 느낌의 그런 watch face를 보여주고 있고요. 새로운 애플워치 시리즈 사에 적용된 watch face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입을 하고 나왔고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네요. 옆으로 돌아가면은 와, 비가 안 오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여전히 줄을 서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아이폰 XS 맥스, 그 애플워치 시리즈 사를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자세한 사용 모습은 제가 한국에 가서 다시 자세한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 리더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